해운대구 구의원 수준 보니까 눈물 납니다. 눈물 나. 의원님들, 내년에는 우리 가, 어, 여행 가지 맙시다. 지금 서민들요, 예, 춤, 춤 나오지요. 예, 춤은 추도 되는데 우리 서민들 지금 얼마나 힘든지 압니까? 그 공돈 받아 쳐 드시니까 하루하루가 정말 매일 재밌죠. 자, 보십시오. 저 두 사람, 저 신나게 룰루랄라 웃으면서 걸어가는 꼬라지 한번 보십시오. 저것들이 우리 해운대구 구의원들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우리 해운대구 쪽팔린다, 쪽팔려. 진짜 아이고, 더러워서 내 이 동네 못 살겠다. 나 해운대구 떠나야 되겠다. 저런 게 우리 해운대구 구의원이라고 가면서 내, 내 약 올린다고 궁디 삐쩍삐쩍 룰루랄라 춤추고 갑니다. <laughs> 저게 딱 저 사람들 수준이에요. 아이고 참 속 시끄럽다, 속 시끄러워. 저러면 안 되지요.